안동에서 빼놓을 수 없는 그야말로 명소 중에 명소인데요. 뒤를 쫙 보세요.
에, 어우.
고즈넉한 이곳, 바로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리학을 가르쳤던 곳입니다.
아. 아, 근데
어,
예.
가, 감독님, 야구랑 도산서원이랑은 제가 연관관계를 찾을 수가 없네요.
네네네. 이게 야구의 또 가장 중요한 이제 덕목 중에 하나가 이제 멘탈이 강해야 되거든요.
음.
예, 멘탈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서 이곳이 딱 적당한 곳이다라는 생각에 이곳을 찾게 됐습니다.
오. 야. 예, 그러니까 이황 선생님께서는 성리학을 가르치셨고 이 도산서원에서 우리 김 감독님은 여러분께 멘탈을 가르칠 예정입니다.
네. 그렇죠. 운동선수들은 포커페이스를 유지해야 된다. 예, 감정의 기복이 심하면 안 된다.
아,
그래서 이런 훈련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포커페이스 중요하죠. 자, 이승윤 선수. 자, 지금 기분 좋다 표정으로 보여주세요. 자, 기분 나쁘다. 아, 지금 짜증난다.
그렇지.
자, 홈런을 쳤다.
아니 아니 아니.
자, 홈런을 쳤다.
아니 아니 아니.
감춰야 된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감춰야 된다니까.
포커페이스는 변하면 안 돼.
어.
아까 보면 우리 한결이 같은 경우에 데드볼 맞췄을 때 벌써 고개를 푹 떨구고 있더라고.
음.
조선시대 우리 선비들이 즐겨했던 투호놀이로 아마
음.
오, 오.
평정심 훈련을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아,
아, 근데 뭐 룰이 있겠죠?
아, 그렇죠.
예.
투호를 할 때 우리 소리 지르기 금지.
아, 이게 원래 안 들어가. 아, 야, 그러면 들어가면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있기 마련인데 이런 거 없이 그냥 무심하게 던지는 겁니까?
네네네. 그렇죠.
예.
어.
오, 연연하지 않고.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두 팀으로 나눌 건데 휘재 어, 매니저님하고 최준석 코치, 김일중 매니저하고 여기 유정학 코치 한 팀.
오, 자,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자, 성공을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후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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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공.
후공을 하시겠습니까?
이거 소리 지르고 괜찮아요?
아, 안 되죠. 이제 이제부터 시작.
김학도. 가위바위보 하시게나.
김학돌.
아, 이거 뭐 서원이니까.
<laughs> 예.
예.
아, 이 양반 오랜만입니다.
아하, 오랜만입니다.
이 양반. 예.
어, 조선시대에 이렇게 큰 키가 있었나요?
제가 해외 유학파여가지고 구라파를 좀 다녀.
아하, 조선시대예요.
자, 가시죠.
안 내면 진답니다.
가,
아, 안 내면 진답니다.
가.
아, 웃었습니다, 김도령.
음.
어, 어떡할 겁니까?
평정심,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김도령.
자,
자, 예.
안 내면 진답니다.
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이.
허허, 허허.
자, 우리는 후공, 후공. 후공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지요.
예.